딱 봐주세요. 뭐 저 별다르게 멋부린 거 없잖아요.
티셔츠만 걸쳤는데, 예.
뱅뱅 바지는 군더더기 없이 딱 떨어지는 그 느낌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네. 맞춤 옷이네, 이거 맞춤 옷이네.
완전 맞춤 옷이죠.
그냥 정 사이즈로 입으신 거죠. 어디 수선 안 하고, 예.
그죠? 저 지금 26 사이즈 그대로 입고 있거든요. 여기 미디 있는 부분 자체가 저도 청바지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여기 골반뼈 여기 딱 떨어지는 바지는요.
네.
이렇게 셔츠 넣어 입더라도 막 다 흘러내려요. 우리 군살도 막 흘러내려요. 근데 미디가 충분하게 올라오잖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떤 활동을 하시더라도 군살이면 옷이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고 요 디테일 보이세요?
야, 포켓에, 예.
요거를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넣어드린 거예요.
동전주머니, 예.
그래서 여기도 울룩불룩한 살들 있잖아요. 시각적으로 또 깎아드리고. 근데 앞쪽보다 뱅뱅은 뒤쪽이 더 깁니다.
네. 뒤쪽에 이제 들뜨는 청바지도 많은데 들뜨지가 않아서 이거 보기 좋죠, 또 뒤에서.
네.
예.
보통 일반적인 데님은 여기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만큼 더 올라와요. 더 올라오면서 요 디테일을 한번 봐주실래요? 요 끝단이 이렇게 가면서 포켓 라인까지 같이 맞춰서 여기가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 형태로 빠지는 게 둥글게 되면 엉덩이가 퍼져 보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니까 모아서 올려주는 것처럼 그 느낌이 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, 이런 워싱업뿐만이 아니라 이런 패턴뿐만이 아니라 저는 이게 좋아요. 보이시죠? 여기는 뭔가 좀 잡아주는 느낌인데 답답한 게 아니라 이 정도로 신축성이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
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후들후들한 이 살들을 마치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하게 탄력 있는 여자처럼 이렇게 탱탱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다는 거고요.
네. 탱탱하게, 예.
전반적으로 이 탄력감은 아래쪽 끝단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를 봐주시면 만약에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되면 다리가 진짜 닭다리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.
바지 벗다 뒤집어져요, 바지가.
막 그러니까요.
예.
근데 너무 과하지도 않게끔 살짝 일자와 스키니 중간 정도를 요거 중심을 잘 잡고 있어서 그래서 저처럼 힐도 좋아요. 힐도 좋고 제가 힐 한번 벗어볼까요?
네, 벗어주실래요? 예.
다 벗은 상태에서 요즘 뭐 플랫 슈즈랑 그런 거 많이 신으시잖아요.
아이고, 오늘 다 이제 보여주시네요. 예.
이런 상태에서도 라인이 무너지지가 않습니다. 짧아 보이는 거 아니잖아요. 힐 신는 거랑 뭐 맨다리로 신는 거랑 큰 차이 안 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
이게 패턴의 비밀인 거예요. 뱅뱅만의 노하우입니다. 이런 데님이 세 벌이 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뭐 여러분 힐 신고 결혼식 뭐 여기저기 모임 가셔도 좋으시고 운동화 같은 거 신으시고 뭐 단풍놀이나 여기저기 애들 데리고 놀이동산 가실 때도 좋으시고 자, 이 세 벌가 드리는 가격이 적립금 혜택까지 다 누려보시면 52,119원으로 떨어지고 있어요.
네. 여성용 52,119원에 신상, 최신상의 데님을, 손담비 씨가 입은 데님을, 뱅뱅의 데님을 세 벌을 그냥 싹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.
네.